한번 그냥 라이벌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 하는데요. 악플은 달지 말아주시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아쉽게도 죽었네요. 그래도 저희 팀이 잘해줄 걸 믿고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음향의자라 그런데 기부 영상을 너무 참여를 안 해가지고 여기서도 살짝 홍보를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<coughs> 배드는 지금 게임을 아마 못해가지고 같이 못하고 있는데, 저는 구독자 100명이 첫 번째 목표고요. 잘 되면 1000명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괜찮아요. 저희 팀이 죽었네요. 아, 아쉽게 죽었네요. 괜찮습니다. 티베깅을 하네요. 저 활을 잘 쓰진 못하지만 그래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, 죽었네요. 제가 라이브 실력은 그렇게 막 좋지가 않아서.
댓글에 무기 추천을 좀 해주세요. 저 돈을 좀 많이, 열쇠를 좀 많이 모아서 저격을 살지. 안 돼. 한 명이 나갔어요. 저격 아니면, 카타나나 그런 거 살지 고민이 좀 되거든요. 그 중에 뭐 살지 핸드폰, 아니, 댓글에 적어주세요. 저한테 더럽다고 보이네요. 저를 티베깅 하네요. 그래도 저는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설마 저런 짓 안 하죠? 아, 괜찮아요. 이 사람들을 보면 한번 대결을 한번 걸어줘가지고 저를 복수해주세요. 지금 이러고 있네요. 뭐 살지 좀 고민인데 저격 아니면 crossbow 아니면 카타나를 살려 하는데 댓글에 이 셋 중 뭐 살지 댓글로 적어주세요. 모두 도바!